안녕하세요, 유스칼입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이천이십사 년 대박 나시길 기원합니다. 오늘은 이천이십사 년 배당 ETF 포트폴리오 어떻게 구성하면 좋을지에 대해 이야기해 보려 합니다. 포트폴리오는 제 전망이 어느 정도 들어간 제가 생각하는 성향 세 가지, 안정, 중립, 공격에 어울리는 포트폴리오에 대해 말씀드릴 거고, 특정 이티에프를 콕 집어서 말씀드리지는 않습니다. 해당하는 카테고리의 여러 이티에프를 나열해서 알려드릴 거고, 취향에 맞게 선택하시고 비중도 잘 조절하셔서 본인에게 맞는 포트폴리오를 만드시면 되겠습니다. 첫 번째로 안정형입니다. 주식 사, 채권 육 비율이 적절한 것 같고 구성은 다음과 같습니다. 주식은 가치주에 가까운 배당 이티에프와 성장에 가까운 배당 ETF, 그리고 단기채와 회사채를 포트폴리오로 가져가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이 정도면 보통 중립형에서 공격형 사이로 정의하고 있는데 저는 안정형으로 생각하고 있습니다. 안정형이라 말한 것 치고는 상당히 변동성이 있을 구성이라 안정성을 우선시 하신다면 국채 비중을 높이시는 게 좋습니다. 그리고 만약 채권금리가 급격하게 빠진다면 물가 연동채로 변경하는 게 좋다는 생각이 있는데 혹시나 이 부분을 놓칠 것 같으시다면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분기마다 포트폴리오 컨텐츠 업데이트할 예정이고 금리가 빠진다면 이에 대한 내용으로 영상을 따로 제작할 거기 때문에 구독 눌러주신다면 놓치지 않고 확인 가능하십니다. 안정형으로 포트폴리오를 구성했을 때의 장점은 주식시장에 무슨 일이 생겼을 때 채권으로 손실 방어를 기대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그동안은 금리가 낮아서 채권과 주식을 같이 매수했을 때 손실 방어 기능을 기대하기 힘들었습니다. 하지만 현재는 금리가 어느 정도 높은 상태로 유지되고 있기 때문에 기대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단점으로는 주식시장이 상승률이 높을 경우 수익률이 비교적 낮아진다는 단점이 있습니다. 예상 배당은 삼 퍼센트 후반대 예상합니다. 두 번째로 중립형입니다. 주식 칠, 채권 삼의 비율로 커버드콜을 추가해 배당률과 리스크를 높입니다. 채권은 단기채 이, 회사채 일 비율입니다. 장점은 안정형보다는 높은 수익률을 기대할 수 있으며 채권과 커버드콜을 들고 가기 때문에 어느 정도 손실률을 제어할 수 있습니다. 배당은 사 퍼센트 후반대로 예상하고 있고 마찬가지로 채권금리가 하락한다면 물가 연동채로 변경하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마지막으로 공격형입니다. 주식형 이티에프에만 투자하며 리츠를 추가했습니다. 리츠는 금리와 경제가 안정된다면 어느 정도 올라갈 수 있는 섹터 중 하나이고 그 관점에서 현재 가격이 저렴하다 생각돼서 추가했는데 아직 전망이 개선된 건 아니기 때문에 많은 비중은 부담스럽습니다. 커버드 콜은 최대 이십 퍼센트까지는 가져가도 좋다 생각합니다. 오늘 배당 포트폴리오에 대해 이야기를 해봤는데요. 컨텐츠를 위해 세 가지 성향에 대해 말씀드렸지만 배당이 필수적인 분들의 특징상 비교적으로 안정적인 것을 선택하는 것이 좋다 생각합니다. 수익률에만 너무 집중하지 마시고 나에게 맞는 성향이 무엇인지 잘 생각하셔서 리스크 관리 잘 하시길 바랍니다. 궁금한 내용이나 보고 싶은 컨텐츠가 있으시다면 댓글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